퇴사율 높은 회사에서 사소한 오해가 만들어낸 작은 해프닝. 예전에 다녔던 회사에서 겪었던 일이다. 이 회사는 서른 명 규모의 크지도 작지도 않은 회사인데 직원이 한 달에 두세 명씩 퇴사한다. 나도 삼, 사 개월 재직했던 것 같다. 아무튼 사람들이 모이는 직장의 특성상 여러 가지 가십거리가 생겼다가 사라지는데 그 중에서는 완전히 헛소문인 것도 있고 사실에 기반한 사건이 여러 사람 거치면서 증폭된 경우도 있다. 이번에 얘기할 가십거리의 대상은 연구소 남자 직원과 관리부 여자 직원인데 이 둘은 이 회사에서 단 둘뿐인 삼 년 이상 다닌 장기근속자였다. 근데 이상하게 이 둘은 회사에서 말 한마디 안 섞는 사이이다. 그 누구도 이 둘이 사적인 얘기를 한다거나 웃으며 얘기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으니 그냥 서로에게 one of them 이상도 이하도 아닌 듯 했고 둘 다 유부남 유부녀이기도 했으니 서로 조심하나 보다 했었다. 사건은 회식이 끝나고 발생했는데 이날 우리는 삼 차까지 달렸다. 연구소 남자 직원은 술을 못 마셔서 일 차 끝나고 갔고 관리부 여자 직원은 삼 차까지 달렸다. 근데 삼 차 끝나고 술에 거하게 취한 관리부 직원을 택시 태워 보내려고 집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괜찮다고 누가 데리러 오기로 했다고 했다. 그래서 가족이 데리러 오기로 했나 보다 하고 상태가 멀쩡한 직원들이 기다려주었고 잠시 후 관리부 직원이 전화를 받더니 가보겠다 인사하고 저 멀리 주차된 차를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다. 근데 차가 낯이 익었다. 차 번호도 낯이 익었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어? 저거 연구소 남자 직원 차 아니야?
라고 말했다. 다들 수근거리다가 찝찝함을 안고 귀가했고 다음날 관리부 직원한테 잘 들어갔냐고 물어보니 남편이 데리러 와서 잘 들어갔다고 했다. 어허? 연구소 남자 직원 차에 탄 거 봤는데? 거짓말을 하네? 이것들이 멀쩡한 마누라랑 남편 놔두고 외도를 즐겼구만. 회사에서는 안 들키려고 안 친한 척 했었구만. 등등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다들 뒷담화하기 바빴다. 그리고 이 소문은 얼마 전 새로 부임하신 이사님 귀에 들어갔고 이사님은 이 불미스러운 사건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다. 일단 관리팀 직원을 불러서 소문과 사건에 대해 고지했고 변명할 기회를 주었는데 관리부 직원은
네? 제가요? 누구랑요?
라는 반응에 이사님께서는 연구소 직원과 그런 소문이 있다고 설명했다.
그분이 제 남편인데요.
니네 남남 아니었어? 그럼 왜 회사에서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어이없던 이사님께서는 인사기록 카드 좀 보자고 했고 인사기록 카드 가족관계 배우자 칸에 그분이 떡하니 써 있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사건은 이사님이 공지를 올리면서 마무리되었고 나중에 관리부 직원이
안 물어봤잖아요.
라고 하며 시원하게 해명했는데 알고 보니 결혼은 이 년 전에 했고 회사 사람들한테도 알렸다고 한다. 근데 있던 사람들이 다 퇴사해서 결혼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 대표뿐이라고 했고 관리팀이 혼자인지라 인사 관련 내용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이유도 있었을 것 같다. 근데 회사에서는 왜 아는 척도 안 했던 거지? 참 알 수 없던 사람들이다.